여러분들이 믿거나 말거나 성경은 역사 안에 정확히 이루어져 왔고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일 중에 하나인데 그것이 백보좌 심판입니다. 모든 인류가 심판받는 보좌, 그 왕위입니다. 그 중에서 그 심판의 기준은 무엇인지 이브리트 원어 성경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왕이 오십니다. 그 사람의 아들, 그분께서 그분의 영광 안으로 오셨습니다. 그분과 함께한 그 거룩한 모든 천사들이 함께 왔습니다. 그 사람의 아들, 그분은 왕이십니다. 왕께서 그분의 왕위, 그 보좌 위에 앉으십니다. 아무것도 나 자신으로부터 행하는 것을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내가 듣는 대로 심판한다. 그래서 나의 그 심판, 그것은 의롭다. 왜냐하면 나는 나의 그 뜻을 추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다만 나를 보내신 아버지, 그분의 뜻을 추구한다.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은 왕이 좌정하신 이곳에 다 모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왕께서 그 사람들을 목자가 자기 가축을 구별하듯 이 모든 사람들을 다 구별하십니다. 양들 사이로 한 부류, 그리고 염소들 사이로 한 부류, 그리고 그 양들은 그분의 오른쪽에 그분께서 두시고, 그리고 그 염소들은 그분의 왼편에 두십니다. 나의 아버지의 복을 받은 자들아, 들어와라. 그리고 상속받아라. 너희들을 위하여 준비된 그 왕국을 너희들은 이 세상이 세워진 때부터 준비된 그 왕국이 있다. 왜냐하면 내가 배고프게 있었기 때문이다. 근데 너희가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다.
내가 목마르게 있었다. 근데 너희들은 나에게 마실 것을 주었다. 내가 낯선 자로 있었다. 근데 너희들은 나를 맞아주었다. 내가 헐벗었다. 근데 너희들은 나에게 입혔다. 그리고 너희들은 병들은 나를 찾아오고 있었다. 그 감옥 안에 내가 있었다. 근데 너희들이 나에게 오고 있었다. 우리들의 주인이시여, 언제입니까? 우리들이 배고픈 당신을 보았습니까? 그리고 우리들이 당신을 먹였습니까? 또 목마른 당신에게 우리들이 마실 것을 주었습니까? 언제 우리들이 낯선 당신을 보았습니까? 우리들이 당신을 맞아 주었습니까? 우리가 헐벗은 당신을 입혀 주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언제 병든 당신을 보았습니까? 그리고 또 그 감옥 안에 당신에게 우리들이 오고 있었습니까? 진리로 너희들을 위하여 내가 말한다. 너희들이 하나에게 어떻게 한 것, 그이들, 그 작은 자들, 나의 형제들에게 어떻게 한 것, 그것은 나에게 너희들이 한 것이다. 그이들, 그 작은 자들, 나의 형제들에게 너희들이 어떻게 한 것, 그 하나. 왜냐하면 너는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이다. 너희 엘로힘 유드웨이 바브헤이께 너를 그분께서 선택하셨다. 유드웨이 바브헤이, 너의 엘로힘. 그분을 위하여 보배로운 백성으로 되게 하기 위해서 그 붉은 토양, 땅의 표면 위에 있는 그 백성들의 모든 것으로부터 너희들의 수요가 결코 많기 때문이 아니다. 그 백성들의 모든 것으로부터 너희들을 유드헤이 바브헤이 그분께서 기뻐하신다. 그리고 그분께서 너희들을 선택하셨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그 민족들의 모든 것으로부터 작기 때문이다. 아, 작은 자, 이 하나, 이스라엘. 근데 이방인들은 이것을 다르게 생각합니다. 아니, 내가 살면서 작은 자 하나 정도 안 섬겨봤겠어? 내가 한평생을 살면서 작은 자 그 한 사람 도와주고 돌봐준 적 없을까? 있겠지. 아, 그러면 뭐, 난 상관없네. 아니, 엘로힘께서 그렇게 한가하신가? 그 작고 가난한 사람, 어렵고 힘없는 사람, 그 하나를 내가 섬기지 않았다고 나를 심판하셔? 그게 말이 돼? 그것 때문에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 그 도덕적인 심판, 그것 때문에 그분이 당신의 목숨을 주셨어. 아, 우리가 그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헐, 저주받은 자들아, 나에게서 가라. 사탄에게, 그리고 그의 천사들에게 준비된 영원한 불로. 왜냐하면 내가 배고프게 있었다. 근데 너희들이 나를 먹이지 아니했다. 목마르게 내가 있을 때 너희들은 나에게 물을 주지 아니했다. 내가 낯선 자로 있을 때 너희들은 나를 맞아주지 아니했다. 헐벗었는데 너희들은 나를 입히지 아니했다.
병들고 감옥에 있는데 너희들은 나를 돌보지 아니했다. 아니, 우리들의 주인이시여. 배고프고 목마르고 낯설고 헐벗고 병들고 감옥에 계신 당신을 우리들이 언제 보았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는데 얼마나 당신을 더 돌봐야 한다는 겁니까? 우리가 날마다 충성, 봉사, 헌신, 예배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너희들에게 진리로 내가 말한다. 너희들이 이 작은 자들로부터 하나에게 어떻게 행하지 않았던 것, 그것 또한 나에게 너희들이 행하지 않은 것이다. 참 이상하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자나 왼쪽에 있는 자들이 자기가 뭘 하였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류 최후의 심판의 자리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갔다. 영원한 형벌로. 그리고 그 의로운 자들은 영원한 삶으로. 지극히 작은 자, 그 하나에게 한 것이 어떻게 우리의 심판의 기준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분의 언약이 있는데 지금 이것이 모든 민족, 모든 사람을 심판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에는 그 누구 하나 제외된 사람이 없습니다. 인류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마 쉐 아시템 레에하드. 너희들이 하나에게 어떻게 한 것, 메 아하 하제 이림하 엘레, 그이들, 그 작은 자들, 나의 형제들에게 리 아시댐, 나에게 너희들이 한 것이다. 그이들, 그 작은 자들, 나의 형제들에게 하지 않은 것, 이것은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길입니다. 너희들이 하나에게 어떻게 한 것, 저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한 것, 그이들, 그 작은 자들, 나의 형제들에게, 이것이 인류를 심판하시는 기준입니다. 좀 당황스러우십니까? 사도행전이라고 번역한 핫 쉘리힘에는 예슈아가 바로 그 마시아라고 하니까 예후다들이 엄청 당황하였습니다. 이들의 당황함은 우리가 지금 당황하는 모습보다 더 엄청납니다. 어떻게 이것으로 심판을 하시지? 뭐야, 이게 말이 돼? 어떻게 이걸 안 했다고? 아니, 내가 언제 주님을 안 섬겼습니까? 내가 얼마나 교회 일을 열심히 했고, 내가 얼마나 충성, 봉사, 헌신했는데 나에게 이렇게 심판하시는 겁니까? 아니 주여, 아니 주여, 아니 주여. 마 쉐 아시템 레 에하드, 너희들이 하나에게 어떻게 한 것, 메 아하 하제 이림하 엘레, 그이들, 그 작은 자들, 나의 형제들에게 리 아시템, 나에게 형제들에게 한 것이 나에게 너희들이 한 것이다. 이것이 어떻게 영생과 영벌의 기준이 될 수 있냐고요. 진짜 가난한 사람을 먹인 것, 지극히 작고 연약한 자들을 도운 것, 주일 성수하고 구제하고 선교하고 십일조 한 것, 이것이 영생과 영벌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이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고 또 깊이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요 바로 앞에 있는 영상에는 우리에게 주신 그 새 언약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것 또한 모른다면 우리는 또다시 헛다리를 짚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시청해 보시기를 권합니다.